2024년 첫째 주일 예배 드렸고 설교 복기 시간입니다. 연달아서 설교를 두 편 하는 거나 마찬가지네요. 근데 텍스트라고 하는 게 아주 깊고 또 넓고 이렇게 저렇게 다 유기적으로 연관돼 있어서 그걸 들여다보기 시작하면 거의 끝이 없으니까 같은 본문으로 두 번 설교하는 것도 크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몇 가지만 제가 짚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설교 들으면서 다 한번 생각했음직한 것들입니다. 튀르키예가 바울의 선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역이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있고요. 당연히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유대, 그다음에 사마리아를 거쳐서 안디옥 쪽으로 갔다가 안디옥은 시리아 안디옥에 있고요. 거기서 이제 서쪽으로 가서 지금의 튀르키예, 옛날에는 갈라디아라고도 하고 소아시아 이렇게 등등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렀죠. 그쪽으로 이제 갔습니다. 근데 사실 바울이 그 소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할 때 어려움을 많이 당했어요. 여러 가지가 있겠으나 조금 우리가 이해가 되지 않는 그 어려움의 하나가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교 그 내부로부터의 방해예요. 좀 이상하죠. 그리스도교 내부에서 본다면 이 바울은 좀 떠돌이죠. 예. 자칭 사도라고 하지 예수님 공생애 때 한 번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알면 얼마나 아냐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더군다나 그 당시에 그리스도교 내부라고 한다면 예루살렘 교회잖아요. 예루살렘 교회. 근데 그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이 누구겠습니까? <laughs> 그 유명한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예요. 그래서 야고보하고 두 사람이 이제 사이가 좋지 않았습니다.
그 예루살렘 교회에 베드로가 수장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하지만 베드로가 아니었어요. 야고보예요. 그래서 야고보하고의 갈등 이런 것들도 뭐 갈라디아서에 조금씩 비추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튀르키예에서 더 오랫동안 머물라고 했습니다. 사실은 사도행전 그 대목을 보면 나오는데요. 근데 거의 쫓겨나다시피 어디로 가버린 거예요. 마게도냐에서 어떤 환상을 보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도와달라. 그러니까 드로아에서 그로 가잖아요. 근데 그 환상을 봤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바울이 더 이상 이 소아시아 지역에서 머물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쫓겨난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마게도냐 가서, 마게도냐에서 그리스 지역의 북쪽 지역을 마게도냐라고 하잖아요. 거기서 조금 내려와서 아가야 지역이고요, 그리스에. 근데 거기서 어쨌든 이 바울이 전도를 많이 했습니다. 튀르키예 에베소가, 그러니까 바울이 직접 전도한 지역은 아닙니다. 그것에 대해서 제가 신학 성서 학자도 아니고 또 그 성서 지리학에 대한 전문가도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그것을 제가 충분하게 연구해 오지 않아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 에베소 공동체, 그 회당 공동체입니다. 거기에 있던 사람들의 핵심이 누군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처음부터 사이가 좋진 않았을 겁니다. 근데 쫓겨났으니까 어쨌든 내가 그 당시 여러 그리스도교 공동체들은 그 예루살렘 교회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받지 않고도 바울이 전도한 지역이 많이 있는데 그 지역에서조차 예루살렘 교회가 파송한 사람들에 의해서 이 바울의 리더십이 붕괴됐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 같은데 그럴 거요. 제가 지금 그 정확하게 어느 지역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바울이 개척한 교회인데 거기서 쫓겨나고 뭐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세상 어디서나 일어나는 거니까요. 근데 오늘 설교 본문에 에베소인데 그 튀르키예에 있거든요. 튀르키예 올 봄에 여기 뭐 누구야? 우리 운영위원장 부북한다고 그랬죠? 예, 가서 사진 좀 많이 좀 보내주세요. 예, 부럽습니다. 튀르키예. 예, 제가 갑자기 또 그걸로 날아갈지도 모르니까 그 맞춰갖고 준비하고 계세요.
에베소 회당 이야기를 했죠. 곧 제가 말했는데 실감이 납니까? 아, 그때 상황이 어떻겠다 하는 거 말이죠. 근데 그리스도교는 기본적으로 회당 공동체에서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시고 뭐 등등 일이 있어도 회당에서 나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회당이라고 하면 유대교인들의 교회당이잖아요. 계속 거기 머물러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좀 우리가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렇게 죽게 만든 장본인이 복음서에 따르면 산헤드린이나 유대교 계층인데 어떻게 거기에 계속 머물러 있느냐 하는 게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복음서 내용을 우리가 문자적으로 믿기는 좀 힘듭니다. 사실은. 그게 왜 그렇게 기록됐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복음서에 기록된 대로 산헤드린에서 작당해 갖고 아, 넌 죽어야 돼. 넌 신성모독이야. 그래서 우리가 아주 리얼하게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됐다면 제자들이 어떻게 유대교 안에 머물러 있겠어요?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심하지는 않았습니다. 않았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사도행전 앞부분에 보면 그 베드로 같은 사람들도 계속 예루살렘 성전 출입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도 시간에 맞춰서 뭐 하고 그랬잖아요. 성전 미문에서 뭐 다리 장애인 고치고 하는 얘기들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좀 이상하잖아요. 앞뒤가 안 맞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초기 그리스도교는 Judaic Christianity였다 그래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대교, 기독교다. 독립하지 않았다. 거기에 머물러 있을 수도 있었어요. 다른 변수가 없었다면. 그 변수가 이제 일어나는 거죠. 굉장히 복잡한 이야기입니다. 어느 한 종교가 태동되는 데에는 이런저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많이 영향을 끼쳐요. 기독교가 제가 설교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다른 때도 말씀드렸 것처럼요. 처음부터 딱 조직을 해서 자, 우리는 예수 공동체로서 뭘 시작해야지 잘못된 거 딱 끊고 저 사람들하고 기분 나쁘니까 안 되고 우리끼리 한다. 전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마틴 루터가 처음부터 가톨릭으로부터 나오려고 하지 않았죠. 오랫동안 거기 사제이고 신학대 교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만약에 가톨릭 쪽에서 마틴 루터를 그냥 가만 둬뒀으면 종교개혁이 언젠가는 일어났겠지만 아주 그렇게 갑작스럽게 요원의 불길처럼 일어나지는 않았을 겁니다.
괜히 들쑤셔서 루터를 저 비텐베르크라고 하는 초원 구석이잖아요. 거기는 뭐 로마 교황청에서 보면 완전히 거기는 시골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관심도 없어요. 시골 뭐 신학자이고 사제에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한다고 해서 교황청이 흔들립니까? 근데 가만 둬두면 되는데 좀 꼼짝 못하게 하려고 들쑤셨다가 그게 이제 분위기를 완전히 더 이렇게 만든 것처럼 그리스도교도 비슷합니다. 처음에 출발이. 유대교가 그냥 같이 있을 때 그대로 있었으면 됐는데 쫓아낸 거예요. 같이 있을 때 유대교 안에도 여러 스펙트럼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리새파도 있었고 에세네파도 있었고, 이건 아주 굉장히 그 탈속적인 극단적인 파예요. 사두개파도 있었고요. 그 외에도 여러 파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파로 나사렛파가 있었던 거예요. 이 나사렛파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유대교 안에 있었어요. 이 자세한 내용이 어느 책에 나올까요? 예, 초기 그리스도교 형성사라는 데 나옵니다. 제가 강독한 거예요. 그 책은 여러분들이 강독을 들어도 좋지만 책을 잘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초기 그리스도교가 눈에 좀 들어올 겁니다. 그런 소용돌이, 아주 과도기 그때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몇몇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기독교가 이렇게 자리를 잡게 됐어요. 만약 그때 그런 일이 없었다면, 눈사람도 그렇지 않습니까? 처음엔 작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무게가 되면 점점 커지지 않습니까? 근데 아주 작을 때는 뭐 아무리 노력해봐도 안 되고요. 그때 이제 바울의 역할이 대단한 거죠. 바울이 없었다면 기독교가 어떻게 됐을까에 대해서 많은 신학자들과 또 관심 있는 분들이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그렇게도 얘기해요. 기독교는 예수가 창시한 게 아니라 바울이다. 이렇게까지요. 그건 이제 좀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그러니까 예수와 바울이 같은 창시자급에 속한다. 이렇게 또 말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그냥 그건 참고사항이에요. 무슨 말씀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기독교가 정말 어려운 우여곡절 끝에 이 역사를 헤집고 나왔다. 그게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라면 우리가 설명하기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루터가 교황청으로부터 쫓겨나서 프로테스탄트가 시작된 것처럼 초기 그리스도교가 회당으로부터 축출되는 사건이 있었어요. 그 기점이 70년, 제가 누차 얘기하는 70년.
유대 전쟁 곧 끝나는 그 시점입니다. 이제 왜 70년 유대 전쟁이 끝나면서 예루살렘 성전도 무너지고 완전히 바벨론 포로로 잡혀갈 때 기원전 587년에 있었던 것과 같은 일들이 또 벌어지는 그때에서 그걸 기점으로 해서 그리스도교가 회당으로부터 축출됐는지에 대해서 아마 저에게 설명을 여러 번 들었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그걸 말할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은 얘기하지 않겠어요? 그런 전체적인 배경에서 에베소 교회가 바울에게서는 중요했던 겁니다. 일단 큰 도시고 국제도시고요. 그리고 거기에 자기가 그전에도 2차 선교여행 때 잠깐 다녔었고 그 전에도 에베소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었겠죠. 그리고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보면 그 에베소 교회를 리드하고 있는 사람 이름 브리스길라와 누구죠? 아굴라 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내가 그 에베소 회당의 그 진면목을 아직 제가 지금 손금을 들여다보듯이 자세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근데 궁금하긴 해요. 그걸 더 공부하고 싶기도 해요. 아직까지도 공부할 게 많이 있습니다. 그 당시 그때 실제로 제가 설교 시간에는 뭐 에세네파도 있었고 바리새파 등등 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도 있었고 뭐 그렇게 어림짐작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근거를 갖고 말씀드렸지만 거칠게 말한 거거든요. 근데 소상하게 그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알고 싶은 거죠. 그래서 성경에는 없어요. 그렇다면 교부들의 편지나 뭐 클레멘트나 뭐 여러 가지 그 당시에 그리스도교 안에 성경 말고 문서들이 많거든요. 다큐멘터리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네, 거기 권위가 있는 게 있고 권위가 없는 게 있어요. 가장 권위 있는 거는 성경으로 들어왔고 좀 없는 거는 외경이고 더 없는 것은 위경이고 그 이외에 여러 교부들의 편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샅샅이 찾아서 연구하면 에베소 교회의 상황이 어땠는지를 알 수 있는 거죠. 그걸 알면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제가 그 부분에서 충분하게 연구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으나 에베소 교회의 그 회당을 중심으로 해서 그 세력 관계가 어떠했는지를 잘 쓰면 박사학위 받지 않을까요? 신학 박사학위요?
에베소 한번 꼭 가보세요. 튀르키예 가실 분들 계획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미 뭐 어디 갈지 다 짜놨겠지만 이 아볼로에 대한 연구도 제법 돼 있을 텐데 저는 그것에 대한 책을 많이 읽지를 않았습니다. 근데 몇몇 단편적인 이런 것만 보더라도 이 바울과 대등한 그러한 그 석학이라고 할 수 있어요. 아볼로를 위시로 한 이 요한의 제자들 그룹, 그리고 바울을 중심으로 한 예수 제자 그룹, 이게 어떤 학문적인 차원에서는 서로 대등한 그런 관계에 있었을 겁니다. 뭐 베드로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학자가 아니니까, 그런 사람들은 좀 무식하니까 이렇게 아볼로에 맞설 수가 없어요. 바울만 가능한 거죠. 바울은 기독교 역사에서 빼놓으면 안 됩니다. 가끔 좀 민중신학이나 해방신학에 있는 분들의 주장은 그 바울을 좀 낮춰봅니다. 바울 때문에 갈릴리의 그 혁명적인 민중 해방적인 요소가 다 약화됐다. 너무 그거를 예수의 순수 복음을 그 헬라화했다, 관념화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건 하나만 알고 둘은 몰라서 그런 겁니다. 뭐 어떤 운동이든지 그거는 개념이 돼, 이론이 돼야 됩니다. 그 이론이 혁명적이면 그 운동은 탄력을 받는 거고, 그냥 막 일어나서 혁명하고 나라를 뒤집을 것처럼 모든 걸 새로울 것처럼 막 그렇게 하다가 이론이 뒷받침 안 되면 흐지부지 없어져요. 혁명이 그렇게 지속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촛불혁명 뭐 이렇게 우리나라 현대사에도 얘기하는데 그게 뭐 그래 계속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한 기분만 갖고 되는 게 아닙니다. 바울의 신학은 정말 혁명적인 거거든요. 율법 패러다임으로부터 복음 패러다임으로 완전히 패러다임 shift, 변이, 전이를 한 거죠. 그러니까 그 애벌레처럼 걸어가다가 이제 기어가다가 이제 나비가 되었다. 그러죠. 문학적으로 그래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 세례에서 성령 세례로 오는 게 이제 그런 거죠. 오늘은 조금 시간을 단축해서 하겠습니다. 제가 운영위원들하고 좀 얘기할 게 있어서요. 기차 시간도 조금 금년부터 달라졌더라고요. 이제 동대구에서 영천으로 환승해서 가야 되는데 그 기차가 시간이 당겨졌어요. 그래서 그 기차를 타기 힘듭니다. 그걸 타려면 훨씬 일찍 제가 나가야 돼서요. 그래서 서울역에서 신경주 가는 거, 그걸 이제 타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이전에 타던 거보다 한 15분 정도 좀 앞으로 왔어요. 그래서 그 시간 맞춰서 운영위원들하고 좀 얘기를 해야 되니까 6시 전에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언어 존재론이라는 단어를 얘기했는데 설교 시간에 그런 전문적인 단어를 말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게 이제 와닿지 않으니까요. 그래도 이제 우리 서울샘터 교우들은 하도 그런 단어를 많이 들으셔서 전달이 되겠다 생각하고 제가 편하게 썼습니다. 어떤 용어가 있잖아요. 단어가 이해가 안 되죠. 이해 안 돼도 자꾸만 들으면 언젠가 이해가 됩니다. 그참 이상해요. 근데 그거를 낯설다고 해서 안 하면 안 됩니다. 이제 불교에서 뭐 한자로 된 거 막 이렇게 염불도 외고 막 하잖아요. 그들은 뭐 뜻을 다 몰라도 자꾸만 하다 보면 그 경전에 말하는 세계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언어 존재론, 그러니까 언어가 우리 존재의 근원이라는 뜻입니다. 어려운 말은 아니에요, 사실은. 조폭들은 조폭 언어가 있어요. 그 방식으로 세계를 보는 거예요. 조폭의 방식으로. 그리고 그런 식으로 언어가 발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노름판에 있는 사람들은 그 식으로 언어가 발달해요. 그 노름판에서 벌어지는 것이 그들의 삶의 리얼리티니까 그렇습니다. 철학자들의 용어는 그 방식으로 세계를 경험, 물리학자들은 또 그렇잖아요. 근데 그게 방언입니다. 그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못 알아들어요. 요즘 그 조그만 책, 세계 그 자체라는 걸 읽고 있어요. 뭐 읽기 시작한 지는 좀 제법 되는데 다 마치지 않고 조금씩 조금씩 읽다 거의 이제 마칠 때가 됐습니다. 울프 다니엘손이라고 하는 사람, 스웨덴 그 이론 물리학자가 쓴 거예요. 초끈 이론의 대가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최근에 제가 어저께 읽은 그 대목에서 어떤 수학의 정리, 뭐 페르마의 정리 뭐 이런 거 얘기하더라고요. 페르마. 그래서 수학 공식 이렇게 딱 나왔더라고요. 근데 그 수학 전문가들에게는 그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 삼각형도 있고 역삼각형인가 그것도 있고 뭐 F 뭐 N승에 뭐 곱하기 나누기 뭐 해서 쭉 수학이 이렇게 암호가 이렇게 쭉 숫자가 암호하고 기호하고 숫자가 쭉 나열된 어떤 페르마의 무슨 공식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나에겐 방언인 거죠. 근데 그 사람들에게는 익숙한 거예요. 거기서 뭐가 보이는 겁니다. 그리스도교 신앙도 그런 거죠. 그 우리의 용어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죽은 게 아니라 페르마의 정리, 그 안에도 그게 어떤 풀리지 않은 수학도 있다고 하잖아요. 수학 정리가. 그런 것들이 계속 살아있는 거예요. 그런 것은 기독교 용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쓰는 용어들은 방언인데 그냥 막 황홀경에 떨어져서 방언 자체를 제가 완전히 매도하는 건 아닙니다. 사람이 가끔 황홀경에도 떨어져야 되니까. 다만 그게 오늘날에도 사도행전에 있었던 것들이 똑같이 반복돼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기독교 신앙은 기본적으로 그러한 황홀경의 경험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방언인 거죠. 그 종말에 예수께서 재림하신다. 이게 뭐 제정신 갖고 할 말입니까? 그게 이제 리얼리티로 들어오게 되면 세계가 다르게 보이는 거죠. 제가 늘 반복하는 얘기예요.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이런 것들이 실제로 있는 게 아니니까. 아니, 없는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이게 우리 안에 잡히는 게 아닙니다. 조금 아까 인용한 그 울프 다니엘손도 세계 그 자체, World Itself 그런 제목이에요. 그 핵심은 이겁니다. 그래서 알아가되 나는 모른다. 예. 도저히 그 무엇으로도 그거는 잡아낼 수 없다. 근데 그거를 이론적으로 설명합니다. 미시세계에서부터 양자역학부터 시작해서 우주의 모든 것까지 다 통과해서 그 원인과 결과의 작용들이 요 어떤 차원에서는 맞는데 상위 개념에서는 그게 전혀 되지 않는 그러한 물리학을 쭉 설명하더라고요. 뭐 참. 근데 제가 아직 그분의 말들을 속속들이 이해하지는 못하는데, 아, 어떤 걸 말하려고 하는구나. 그건 좀 알아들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아오면서 경험했던 것을 너무 절대화하지 말고, 그리고 우리가 세계 모든 걸 다 알 수도 없어요. 근데 그리스도교를 선택했잖아. 이 우물이에요. 이게 영적인 우물. 여기는 2000년, 구약까지 합하면 2500, 3000년 전에 그 모든 인류의 지성과 영성이 다 압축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표면적으로 작은 그런 거죠. 그거 안으로 죽을 때까지 들어가 보면 뭐 위대한 뭐 물리학자 못지않게 여러분들의 삶도 뭐 우리 나를 포함해서 다 의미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게 그냥 되는 게 아니라 구도적이고 수행의 자세로 꾸준하게 그 길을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